와, 근데 이거 나 무섭다. 키아나 오, 무조건 궁각이긴 하거든? 반갑다모. 아, 나 오늘 다치 한번 썼는데? 원패 한번 해야 되나 이거? 내 원딜 나, 네, 오케이 오케이. 삽빅 나가줄게. 원패 가겠습니다. 원패 let's go! 요 있다. 표?
팽창님
이번 시즌 챌린저
이번
슈퍼채팅 이천 원
가능할 것
시즌 챌린저
감사합니다.
같나요?
가능할 것 같냐고요?
이번 시즌 챌린저.
물론이지. 가능. 들어와 원딜 카이사. 떼찌 해줄게 형이. 오, 그럼 T1 경기 때 이 사람 나오면 티모함? 예. 저 지금 준비 최종 병기예요. 원패 괜찮아. 이거 저번에 카이사 상대로 괜찮았어. 근데 여러분 그 재방송 유입 최근에 알게 되신 분 있나? 혹시? 박의진 방송을 최근에 알게 됐다. 손. 이렇게나 많다고? 손이라면 또 발이라고 하네. <laughs> 귀요미들이 많네요. 우리 버섯이들. 갑자기 알고리즘에 뜨던데요. 대회에서 티모 하는 거 보고 입문했습니다. 티모 부대 보셨구나. LOL 안 하는데 말투 재밌어서 봐요. 아, 근데 그 말투가 여러분 모자 붙이는 게 약간 호불호가 갈림. 유튜브에서 야 스물아홉 살 먹고 뭐뭐뭐 거리냐? 징그럽다! 말투가 웃깁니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말투로 입, 입덕한 거는 진짜 의외인데? 야, 전파 카이사다. 내가 원딜 트페가 뭔지 보여줄게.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퍼블 먹자. 퍼블 go, 퍼블 go. 야, 이거 원딜 트페 개사기. 그냥 인베 가면은 퍼블 확정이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그냥 억가에서 사백 원 먹고 시작해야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초 남았습니다.
일단 켜. 방호 찍었지. 와드 방호 쓴 거예요, 이러면. <laughs> 아, 근데 이거 이득은 아니긴 해. 그다음에 플래시 골카 던질 걸 그랬나? 아, 근데 이거 플래시 골카 던졌으면은 거기에 브라움 풀 Q 뇌진탕 터지고 다 마플 쓰면서 한 풀 세 개 쓰고 리신 하나 잡으면은 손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나 브라움이랑은, 아, 근데 나 뭔가 이 대이 라인전보다 서포터 로밍 가는 게 더 재밌는데 top 카이사랑 일 대이라는 느낌이거든요. 첫 라인전만 버티고 브라움 라칸 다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다. 자, 일 대일 라인전은 잘하는데 이 대이는 잘 못해요. 아, 이게 내가 원딜 할 때 단점이 미니맵을 못 봐요. top할 때는 top만 이렇게 라인 밀어넣어서 좀 볼 수 있는데 정글을 내가 잘 못 봐. 난 걱정하지 마. 자, 이럴 때 트페하는 법. 그냥 라인 밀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못 가요. 유착 켜.
그냥 가. 바로 먹어. 이거야. 이거예요. 그냥 라인 밀어주고 뒤늦게 가서 합류해서 어거지로 먹기. 어설프게 따라가면 이런 상황이 또 안 나와. 이러면은 집탐이 맛있다 뭐? 아니 맛있다 맛있다 패? 이게 <laughs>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죠? 근데 만약에 내가 라인 밀고 올라갔잖아. 근데 팀원들 다 죽어있어. 그러면 그냥 바로 집 가. 우리 팀 고맙습니다. 예, 덕분에 라인 밀었습니다. 하고 집 가야 돼. 원딜 트페 진짜 사기가 뭔지 알아요? 씨에스가 똑같아도 내가 돈이 훨씬 많아. 오오 가셈. 저 혼자 하는 거 좋아함. 필요 없어요 브라움님. 저 안 죽어요. 이제 라칸을 정글이라 생각해 그냥. 아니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자기야. 뭐야. 야 이거 풀 안 써도 돼. 뭐 하는 거예요? 나 이런 거야. 나 이거는 풀 안 쓰지. 라칸 노플 노궁에 cleanse도 빼. 기다렸다가 잠깐만. 이거는 조금 거시기 한데? 가, 잡자. 곧 와봐. No cleanse? 가보자. 이거지. 이게 트페거동. 잠깐만 조심. 자기야 이거 아 위에 위에 무슨 일이야. 위에 비상. 예? top 정글이 진다고? 이거 두 번 죽은 거면 좀 상황이 많이 힘든 건데. 아 이러면은 원딜 트페가 한번 나서긴 해야 되는데 이거 너도 많이 무섭지? 잠깐만. 어 무서워. 아 미안해요. 아 이게 레드카드가 나온다고 자기야? 바다용 맛있고 인간미도 있긴 해야 돼. 너무 빡빡하게 하면 재미없어요. 여기서 카이사가 집 갔다. 나는 바로 채굴 땡겨. 철거 냠냠. 카이사 W만 조심. 오 맛있. 아 모르겠다. 여기까지.
미드 맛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정리 끝! 자, 이제 고연포 사온다패? 아, 왜 그래?
반짝이는 황금.
어, 뭐야? Cleanse 쓰는 줄 알았는데 안 쓰네?
해돌.
근데 너, 근데 너 그거 밀면 나도 화내? 너도. 어! 나 고연포야! 나 고연포야! 아!
오늘은 운이 좋구만.
살려줬다? 어, 너 cleanse 빠진 거 봤어? 아, 진짜 이 자식 봐라. 좀 이따 보자. 예, cleanse 없어요. 노정화, 노정화, 노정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로 와. 아, 몸이 너무 앞서 있다, 형. 그냥 죽으세요, 이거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케넨씨는 좀 무섭긴 해. 근데 너도 날, 너가, 너도 다 무섭지 않나? 일 점 오 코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kiting하면?
어젯밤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약속.
이거는 이게 맞아. 텁텁해가지고 골카 나왔으면은 잘하면 잡는 거고 아니면 못 잡기. 다시 케넨 레이드 잡으면서 궁으로 봄.
어이.
오케이. 이게 제일 싫어해, 케넨이. 왜냐면 헤르메스도 안 가가지고. 자, 이런 건 이제 궁만 켜줘. 다음에 선택하는 거예요. 밀다가 약간 본대 합류하는 척 하면서 미드까지 밀고 바론까지. bottom 라인도 밀어놨죠. 이러면 나만 안 죽으면 돼. 여기서 나 노린다? 돌아서 간다. 앞에 코르키 bottom 보였고. Let's go! 그래서 이제 마크를, 와, 브라움 봐봐. 벌써부터 마크 자세가 되어 있잖아 이게. 근데 여기서 이제 나는 내가 들어가. 역으로 골카. 그러면서 바론 먹고 깔끔. Good. 바로 집간. 어, 이게 아니 운영 너무 좋은데 우리 팀?
소환사
Carry. Good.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
자, 원패 이겼습니다. 브라움 줍시다. 여러분 원패 맛있죠? 근데 이게 트패가 사이드 도는 맛이 있어. 모자 다시 바꿔.
이건 캐리 인정? 이거는 기여, 기가 막혔잖아. 상대 원딜보다 기여한 게 많잖아. 와, 뭐야. 아니 근데 이 판 Q 엄청 빡셌는데? 상대 top 피어엑스 clear, 디알엑스 mid. 이 판 거의 프로, 프로네. 아, 이 판 첼큐였어, 첼큐. 근데 여러분, 아, 근데 진짜 높은 큐에서 더 잘하죠. 여러분들 볼 때 어때? 아, 이게 운영 자체가 좀 그 프로들이랑 하니까 이런 사이드 도는 챔피언 할 때 우리 팀 말 너무 잘 들어줘가지고 운영이 매끄러워서 이기는 게 너무 편해. 내가 bottom을 갔을 때 우리 팀은 아, 트페가 bottom을 갔으니까 이렇게 해주겠구나. 이게 기본 전제 조건인데 잘 안 되거든? 솔랭에서는 어? 트페 bottom 갔네? 사 대 오로 이겨볼까? 하고 그냥 다섯 명 있는데 머리 들이박아. 그 다음에 이제 어? 트페 왜 bottom에 있지? 너는 왜 궁이 있는데 궁을 안 타니? 하면서 궁핑 따다다다다. 그럼 이제 트페가 쓰레기가 돼버려요. 트페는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아, 아기 재우고 온 와이프가 뭐 보고 있냐고 묻는다고요? 티모 본다 하세요. 근데 그 말하는 게 부끄러운가? 어, 혹시 와이프분한테 어, 자기야 뭐해? 음, 롤 방송 보고 있어. 티모 하는 사람. 그게 뭔데? 같이 보자. 이, 이거 안 돼? 약간 부끄러운가요? 그러니까 뭐 남자친구랑 나 본다 해도 내가 질투할 정도는 아니야. 여, 여러분들이 뭐 아, 나, 저는 남자친구랑 운타라 방송 봐요 하면은 남자가 야, 이 사람 좀 잘생겼잖아, 보지 마. 이거까지 안 나와. 걱정 안 하고 봐도 돼요. 그냥 뭐 아, 이 사람 그냥 티모 하는 건데 나쁘지 않게 하길래 해서 하는 거지. 약간 그런 거 있거든, 알게 모르게. 그래서 안심하시고 보셔도 됩니다. 근데 뭐 만약에 LOL 실력에서 질투를 한다? 그건 인정. 그거는 미안해. 나도 그건 커버가 안 된다. 이 사람 왜 이렇게 자신감이 높음? 자신감이라도 높아야 돼. 예. 그래야 예? 사는데 스트레스 안 받습니다. 아, 미안해. 잠수인 척. 일단 잠수인 척. 아, 스왑이 안 돼. 나는 잠수인 척해. 어? 지금이다. 아, 죄송. 오케이, 바로 픽. 아싸, 레넥 잭스 보고 레넥했다. 근데 나 그거를 카운터 치는 티모. 여기 없고. 집공이네? 오오오오! 솔직히 여기에 Q 쓸 거지, 나 Q는 안 쓸 거잖아. <laughs> 기다려봐. 깜놀 시켜주는 법. 그래서 나는 미니언을 포기해. 지금. <laughs> 근거리에 Q 쓸 것 같더라. 아, 뼈방패 나왔네. 경험치는 안 되지, 자기야.
좀 먼 것 같기도 하고. 아, 미안하다. 아니, 내가 실명 빨리 써줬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오케이, 이렙 차이. 버섯 깔고 기대. 아, 실명 먼저 써야 되는데. 뼈방패라 다행이다. 여기까지. 이제 오나? 핑크네? 아, 큰일 났다. 이거 죽어요? 아, 나 신속진인데? 야! 으아! 호호! 살았어요. 탑채굴 괜찮아? <laughs> 걔를 아니, 키아나는 용 치는 거 그냥 무시하고 하고 잭스는 그 가는 키아나를 무시하고 용을 먹고 있네. 이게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뭐야? 그러면서 로밍 가고 있고 bottom은 이 대 이로 싸우다가 갱당하고. <laughs> 근데 오히려 좋아. 왜 그래? 실명? 뭔가 릴리아가 올 것 같아. 형님, 궁은 없어요. 나이스. 기가 막혔고 얼굴만 맞대도 이득이야.
피올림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와봐요, 형.
후원을 하면 승률이 높아진다는데 사실인가요?
형, 이거 이길 수 있잖아. 가능하잖아. 형, 버섯도 있어, 이거. 오케이, 버섯은 피했고. 이렇게 살면 나쁘지 않아. 플래시 있어요, 형. 그렇지. 잠깐만, 이거. 오케이. 어우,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잡아야 돼.
나이스! 나쁘지 않아요. 이런 킬 교환 너무 좋아. 아, 이거 흐웨이 킬 좋아. 흐웨이 잘 크면은 쟤네 까다로워가지고. 버섯 깔아주고 점화 기다린다 뭐? 여기 있지 지금. 어디 어딜 어딜 악어떼. 티모 상대로 이렇게 쳐다보면 돼요 안 돼요? 아프지? <laughs> 아프지? 채굴 좀 할게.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뭔데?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아! 까베. 다음에 한번 다시 붙자.
릴리 전판 세주 전전전판 그분에요. 오늘 삼 판째임.
아, 그래요? 야, 잠깐만. 자기야.
탑을 파괴.
야, 아펠 없는데 이렇게 싸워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에? 어? 아니, 웨이 형은 죽으면 안 돼, 이거. 잭스 형 따라가면 안 돼. 저 형 이상해. 저 형 따라가면은 우리 이거 다 죽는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Oh my god. 야, 이거 아펠 형까지 망가졌는데? 드레이븐 이거 사 킬 먹었어요. 안 되겠다. 잭스 압수. <laughs> 이건 또 이렇게 잘 주네? 우리 귀요미. 근데 잭스는 와드 써야 돼서 압수가 맞아. 내가 나중에 내가 top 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돼, 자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넌 나랑 싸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버려. Top 버리기 운영. 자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서운한데? 우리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나이스. 삼육 나이스. 이 아펠이 죽어도 어차피 우리 나머지 딜러들이 다 세가지고. 와, 근데 이거 나 무섭다. 키아나 오, 무조건 궁각이긴 하거든? 이러면은 모르지, 이거. 이러면은 다르지. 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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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내가, 내가 죽어, 그냥. 그렇지. 여기까지. 키아나를 그냥 일 인 마크 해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다모. Top 가, top 가. Top 갈게요, 형들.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이 차까지.
파괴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래 시야 좀 다같이. 잭스 와줘야 돼. 이거 지금 정글 키아나 여기, 키아나 여기 숨어있어. 그냥 머리 박아. 쓰레쉬. 야, 얘 잡아야 돼. 아! 키아나 여기 있어. 어, 뭐야, 텔 탔어. 어, 이제, 이제 용싸매. 이거 오 대 오만 하면 질각이 안 보이거든? 미드로 와요, 미드로. 아, 아, 아. 왜 이래? 모렐로 묻혀주고요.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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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Bottom으로 간다. 뭐? 키아나씨 와주면 좋겠다. 잠깐만. 버섯이 터지긴 했어? 나이스? 그렇지! 아, 아, 나 잠깐만.
게임
급을 사고 끝낼라 그랬는데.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
Good. Nice. 자, 이러면은 이 판은 일 인분으로 치자. 이거는 일 인분 인정? 일 인분 플러스 오더 점수 영 점 칠 점. 여러분, 후아유맨 보신 분 계십니까? 아마 엘씨케이 경기 끝나고 나서 다음 경기 중간 광고 타임에 후아유맨 나오거든요? 선수들 맞추는 거, 가면 쓰고 칼바람 하는 거. 그거 내가 촬영할 때 너무 다큐로 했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모르는 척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 거. 그러니까 피디님이랑 작가님들이 아, 이게 약간 내가 모르는 척 연기하면서 아, 이걸 틀려야 재밌는 그림이 나오는데 내가 너무 맞추려고 이악 물고 하다 보니까 약간 그, 그 디테일이 부족했어. 저는 그런 거 무조건 맞춰야 돼가지고 성격상. 관계자분 장난식으로 운타라님 섭외 이제 안 한다고요? 아, 진짜? 안 돼.